안녕하세요, 김덕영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지난 주말서부터 며칠 동안 새로운 영화 준비 때문에 조금 바쁘게 지냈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다 올렸지만, 드디어 진짜 이제 제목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사실은 2021년서부터 이 영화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벌써 햇수로 한 3년째 되고 있는 건데요. 그동안 사실은 이상하게 이 영화는 다음 작품은 제목 잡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만큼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라는 말도 될 것 같고, 그만큼 이제 제가 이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그 중요성을 깨닫고 있다라는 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로 제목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2021년서부터 시작해서 이 영화를 하겠다고 마음먹은 다음부터 제목을 여러 가지 후보가 등장을 했었는데 다 하나하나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좀 부족한 점도 있고. 그래서 제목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가 드디어 지난 주말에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커뮤니티에다 올렸지만 이번 영화의 제목은 건국전쟁이라는 제목으로 갈 예정입니다. 처음에 건국전쟁 좀 딱딱하지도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커뮤니티를 비롯해서 몇몇 SNS에다가 이제 좀 올리고 좀 반응을 봤어요. 근데 다행히도 건국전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제목이고 영화의 컨셉이 지금 우리 시대에 정말 필요한 영화가 나올 것 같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셔갖고 제가 정말 위로가 됐습니다. 영어로는 The Independence War. 그래서 직역을 하면 사실 독립전쟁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분들이 독립전쟁? 건국전쟁이라고 하면서 갑자기 독립전쟁? 이런 식으로 좀 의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제목이라는 게 한국어 제목과 영어 제목은 똑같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런 사례들은 굉장히 많죠. 다 이제 여러 가지 어감이라던가 문화적 차이에 의해서 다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Independence War, 그러니까 독립전쟁이라는 개념을 좀 이 건국전쟁이라는 영화 속에 좀 집어넣은 이유는 사실상 역사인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1945년 8월 15일 날 해방은 됐지만 사실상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의 완전한 어떤 독립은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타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어떻게 보면 해방이었죠. 그래서 그 45년서부터 시작해서 한국전쟁을 거치고 어쨌든 나라가 그 나라의 틀이 완성되어 가는 그런 과정들 자체 하나하나에 사실상 우리 건국 지도자들의 정말 피와 땀과 눈물이 스며들었다. 특히 이승만 대통령이 48년도에 이제 건국을 하시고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공산주의자들과 맞서 싸우는 과정들은 사실상 눈물겨운 투쟁이었거든요. 한국전쟁과 그 다음에 1953년 정전협정을 이뤄내면서 한국에서 이제 전쟁이 끝나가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그 정말 혜안과 천재적인 기지가 발현되면서 결국에는 한미상호방위 조약이라는 것이 체결이 되죠. 그 과정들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한미상호방위 조약은 정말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오늘의 번영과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경제적 번영과 대한민국이 북한과의 체제 경쟁에서 우리가 앞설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었던 정말 중요한 단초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하나씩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 당시 역사 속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승만 대통령이 처했던 그 상황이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녹록하고 쉬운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상 대한민국이 오늘이 있기까지 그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이라는 것은 사실상 뭐 부정할 수가 없는 것들이죠. 그런데 2012년도에 백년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가 나왔죠. 사실상 그걸 보면은 너무 잔인하게 이승만 대통령을 갖다가 모욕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뭐 그 플레이보이라는 단어까지 써가면서 뭐 독립자금을 갖다가 뭐 이렇게 전용하고 뭐 유용했다라는 어떤 그런 거. 그러니까 사실은 그 당시 상황에서 객관적인 사실들을 갖다가 주도면밀, 객관적인 사실들을 하나씩 들여다보면은 그들의 주장이라는 것이 얼마나 터무니없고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그 한 70년 가까이 지나다 보니까 사실상 그 당시 상황을 제대로 아는 사람도 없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왜곡과 그리고 이제 비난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의 주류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2021년도부터 이제 만들려고 결심했던 이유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승만 대통령을 그냥 뭐 이렇게 우상화시키고 이렇게 업적을 갖다 칭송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왜 70년 가까이 이승만이라는 존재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철저하게 이렇게 거짓과 왜곡과 그 악의적인 비난에 의해서 건국의 지도자라는 존재 자체가 그렇게 무시되고 처절하게 그 이미지가 파괴될 수 있었는지, 도대체 그 이유는 뭐고 그 다음에 누가 왜 이러한 짓을 했는지를 갖다가 규명하는 것이 사실상 저의 이번 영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컨셉입니다. 그래서 건국전쟁이라는 개념은 사실상 우리 역사에 대한 정체성을 올바로 확립하기 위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역사의 정통성을 갖다가 누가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내용까지도 포괄하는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번영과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누리는 안정과 평화가 사실상 어떻게 이루어졌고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안락한 삶을 누릴 수 있는지, 그 건국의 지도자, 건국의 아버지의 역할을 누가 했는지를 명확히 우리가 이해하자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것은 우리 당대에도 필요한 것이지만 앞으로 자라나는 후세들을 위해서라도 교육 자료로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닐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어떻게 보면은 좀 늘 그렇지만 개인적인 자격으로 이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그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를 진실하게 담아내는 것이 정말 한편으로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어려움이 처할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가 처하고 있는 이 남과 북의 이데올로기적 갈등 또는 좌우의 이런 이데올로기적 갈등 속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국가의 또 역사의 정통성을 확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같이 좀 이야기해보고 같이 공유하자, 그런 측면에서 좀 이야기를 이 영화를 갖다가 이제 만들게 됐고요. 목표는 올해 말에 어쨌든 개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올해가 이제 1953년도 7월 27일 날 한국전쟁 정전협정이 이제 조인이 됐죠. 그래서 올해가 이제 정전 70주년이 되는 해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한국전쟁에서부터 시작해서 1954년 정전까지 이어지는 이 과정 속에서 있었던 이런 얘기들도 좀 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 신냉전 질서가 다시 재편되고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안보라든가 경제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 어떤 갈림길에 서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유민주주의에 기반해서 출발했던 대한민국이 그 자유민주주의를 훼손시키려는 자들에 의해서, 그 원칙을 훼손시키려는 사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국가적 정통성이 지금 파괴되어 가고 있는 이런 사회, 이런 시대. 그래서 저는 이승만이라는 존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갈등과 모순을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될 것이다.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올해 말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선보이려고 하고요. 다행히 김일성의 아이들에 이어서 당신의 한 표가 위험하다라는 영화까지 정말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관객 여러분들께서, 대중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셔서 이번 세 번째 작업에 있어서도 그들의 어떤 그런 응원과 또 그분들의 어떤 이 메시지 덕분에 제가 좀 더 힘을 갖고 용기를 얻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제가 무슨 조직이 있거나 또는 어떤 무슨 큰 영화사를 소유하고 있거나 그래서 또 스태프들이 많고 자본이 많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작업입니다. 그래서 사실 거의 매일 밤 이 거대한 역사의 그 주인공을 한 개인인 내가 제대로 담아낼 수 있는 것인가, 이런 고민들, 이런 성찰들을 사실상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막 주셔서 힘이 나요. 그리고 그 덕분에 계속 지금까지 오고 있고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영화에 대한 얘기는 지금 다 공개할 수 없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차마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그동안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던 이 이승만 대통령을 둘러싼 온갖 음모와 이 이승만 죽이기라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실제로 했었다, 실존했었다. 나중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제가 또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것들을 사실상 어떤 말이나 해석이 아니라 객관적인 증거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사실이야말로 진실로 통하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사실관계를 명확히 규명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명확히 알 수 있는 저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하나하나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려움은 물론 있지만, 그래서 제작비가 부족한 것도 사실이고 또 스태프들이 부족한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그것은 어쨌든 제가 뛰어넘어야 될 그냥 하나의 일종의 도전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좀 응원해 주시고요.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용기 잃지 말라고 격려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성금 보내주신 분들 정말 잊지 않을 거고요. 나중에 영화 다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성함이나 아이디 이런 것들을 다 올려서 다 한 분도 빠뜨리지 않고 크레딧으로 다 올려서 이 영화가 여러분들과 저희가 같이 만든 공동의 합작품이라는 것, 그것을 꼭 밝히고자 합니다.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또 라이브 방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저희 영화에 대한 업데이트, 새로운 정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